빛 한 줄기 들지 않는 바다, 거대한 입에 액괴 같은 피부, 사람을 연상시키는 이 기괴한 생물의 정체는 모하나의 동물뉴스룸 블롭피쉬 편. 오늘 소개해드릴 동물은 바로 심해에 사는 미스테리한 생명체 블롭피쉬입니다. 사진만 봐도 무시무시한데요. 블롭피쉬는 오세아니아 인근 심해에 사는 30cm 길이의 물고기로 사람과 닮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짤량이 리포터 연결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짤량이 리포터입니다.
짤량이 리포터, 목소리가 좀 이상해요. 무슨 일이죠?
이곳은 호주 남서부 수심 1000m 지점입니다. 수압이 100기압 정도 되니 몸을 가누기도 어려운 상황인데요.
100기압이면 얼마나 센 건가요?
하나씩 손바닥 위에 어른 코끼리 한 마리가 올라가 있는 정도를 상상하면 될 거예요.
하, 세상에, 고생이 많으시네요. 근데 오늘의 주인공 블롭피쉬는 어디에 있나요?
바로 여기 나와 계십니다.
제가 알고 있는 거랑 다르게 생겼는데 혹시 다른 분과 오해하신 것 아닌가요?
왜? 내가 상상한 것보다 너무 잘생겨서 놀라셨나?
아, 그게...
이분은 blobfish가 맞습니다. 보호도구 없이도 이 큰 압력에 견딜 수 있도록 피부가 이렇게 젤리형으로 되어 있죠. 하지만 사람들이 쳐놓은 그물에 걸려 밖으로 나오게 되면 전에 살던 곳과 압력이 맞지 않아서 온몸이 퉁퉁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아,
그래서 사람들은 blobfish가 원래 그렇게 생겼다고 잘못 알고 있죠.
자네 공부 좀 하고 왔구만. 안 그래도 내가 할 말이 좀 많지. 이런 바다 밑바닥까지 맘대로 그물을 쳐서 우리를 끄집어내고는 이상하게 생겼다, 기분 나쁘다 하며 잡히면 마구 버린다니까. 그래놓고 뭐? 세계에서 가장 못생긴 동물 1위라고? 나 참!
아, 그런데 그건 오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오해? 뭐가?
세계에서 가장 못생긴 동물 순위는 영국의 코미디언이자 생물학자인 사이먼 와트가 발표한 건데요. 그는 못생긴 동물 보호협회의 회장이기도 합니다.
못생긴 동물 보호협회라고요? 그런 것도 있나요?
최근 호주 머독대학 트리시 플레밍 교수가 이끄는 공동연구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멸종위기 동물 중에서도 사람들의 눈에 못생겨 보이는 동물들은 보호기금이나 연구비를 받기 어려워서 상대적으로 보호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심각성을 느낀 사이먼은 못생긴 동물보호협회를 만들어서 그런 동물들을 보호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와, 정말 멋진 분이시군요.
세계에서 가장 못생긴 동물 순위도 그런 동물들을 놀리려고 만든 리스트가 아니라 관심을 갖자는 의미로 만들어진 거라고 해요. 특히 blobfish는 못생긴 동물보호협회 트레이드 마크라서 인형도 나왔고요.
인형도 나왔다고? 하긴 솔직히 내가 좀 귀엽게 생기긴 했지. 인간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나는 이렇게 생긴 내가 좋아.
진짜 멋있어요.
암튼 이제는 내 외모에 관심을 갖는 것도 좋지만 우리를 보호하는 것에도 신경 좀 써줬으면 좋겠네.
네, 블롭피쉬는 아직 개체수가 파악되지 않아서 공식적으로 멸종위기종에 지정되진 않았지만 어부들에 의해 마구 포획되고 버려지고 있기 때문에 보다 많은 주의와 관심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You can stop me loving myself.
이상 수심 1000m 지점에서 짤량이 리포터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블로피쉬도 멍멍이 야옹이처럼 조금 더 친근하게 느껴지네요. 저도 그동안 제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이나 동물들을 평가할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는 세상에 있는 다양한 생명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존중해줘야겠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밌고 신기한 동물 뉴스로 다시 만나요. 저희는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 구구독.